2025년 1월 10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전해드립니다. 쥐띠. 조금 더디더라도 꼼꼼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실수를 줄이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예요. 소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의견을 나눠보세요. 호랑이띠. 새로운 기회를 잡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하세요. 토끼띠. 작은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생각지 못한 즐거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용띠. 기분 좋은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뱀띠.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고 재충전하세요. 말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낼 수 있어요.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 보세요. 양띠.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진솔함이 핵심입니다. 원숭이띠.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거예요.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세요. 닭띠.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자신만의 리듬을 지켜보세요. 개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과감하게 행동하면 성과가 따라올 거예요. 돼지띠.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알뜰한 지출로 수익을 극대화해보세요. 이번 주 마지막 평일도 힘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